저희 이제 공항 갑니다. 세비야 공항. 세비야로 go go go! 세비야 도착했습니다. 호텔 가는 중이에요. 호텔 가서 이제 씻고 준비하고 밥 먹으러 갈 겁니다. 갈아입고 갑니다. 카메라가 배터리가 없어서 핸드폰으로 이제 찍을 거예요. 다시 go go! 저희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가면 이렇게 호텔이 있어요. 여러분, 점심 먹으러 갑니다. 제 호텔 진짜 잘 잡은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가까워요.
Should we have over here and
식당이랑 관광지랑 다. 엄마 안쪽으로 들어가. 아빠 안쪽으로 들어가.
It's cheap, but in Australia it's like $40 a bottle.
I know. 올리브유, 토마토. 그다음에 커피. Wow, very strong. 우와.
Everyone says it's Australia here, but
커피도 맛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냄새가 덜 난다.
커피도 맛있어. 냄새가 안 나? Doesn't smell anything here.
what? Yeah, nice.
거의 90%가.
It's very clean. 그치? 바르셀로나 냄새 많이 났지.
아, 거기는 진짜 냄새 너무.
It was so bad, wasn't it? Even just having a couldn't even have a beer.
엄마, 여기다가 토마토를 올려서 올리브유 쪼르르륵 뿌려서 먹어봐.
지금 먹어?
아, 봐봐. 이거를 이렇게 토마토를 올리고,
You're talking about my team coming here 22 years ago.
그다음에 올리브유를 이렇게 조금씩 뿌려서 먹으면 됩니다.
Oh, more bread.
Oh, more bread.
Ah, that's
아, gracias.
so much bread. I have to take it away, Bob.
데이빗이 딱 좋아하는 맛이네.
아, 그래?
Mm.
어.
So far, everything's going well in Sevilla. Everything tastes good.
맛있네.
Because of the potato, it's nice and salty as well.
It's tapas. Oh, this looks good too.
Very clean.
여기 너무 예쁘다, 엄마. I like this place.
확실히 세비야는 거리도 깨끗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담배 냄새가 없어요, 일단. 그리고 바르셀로나에서 담배 냄새 진짜 심했거든요.
Even that two-star hotel looked really good.
예?
<laughs> Even a two-star.
저희는 지금 아침 먹고 좀 걷고 있습니다. 걷고 소화 좀 시키고 호텔에 가서 체크인 하려고요. 그냥 거리만 걸어 다녀도 너무 이뻐요, 세비야는.
Look at the bird cleaning itself, huh?
<laughs> 엄마, 이 새 목욕하는 거 봐봐.
너 목욕탕이 아니다.
<laughs> 너무 귀엽지? 앵무새다. 우와.
안녕. 말해봐.
말하는 것 같아.
안녕.
말하는 것 같아. 안녕. Hola.
Hola. Hola.
<laughs> 물 먹는 앵무새.
웃긴다.
가자. 안녕. 어, beautiful.
I never do.
Oh, can we go walk there? Between trees? Flower trees?
Sure.
엄마, 우리 저기 한번 걸어보자. 여러분, 이 꽃 좀 보세요. 꽃이 너무 이뻐요. <gasps> 이 꽃이 무슨 꽃일까? 너무 이쁘죠? 가까이 가보면 이렇게 돼 있어. 무슨 꽃인지는 몰라. 이렇게 꽃들이 너무 많아요.
€29 all inclusive.
It has a bar up there. But
I think it's like all like, oh, what the hell? This is amazing though.
beautiful. <gasps> 여러분, 저기에 성당 view가 보여요. <gasps> 봐봐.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view가 다 펼쳐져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수영장이 있는데요. <gasps> 여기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태닝도 할 수 있고, 여기 바가 12시까지 여나봐요. 그래서 밤에 여기 올라와서 한잔 해도 좋을 것 같아요.
Wow, view is amazing. <laughs> View가 어마어마해. 와. Come here at night time, every night, tonight and then tomorrow night. 쉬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는 밤에도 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밤에도 오려고요. 이틀 밤밖에 없다니 너무 아쉽다. 괜찮은데? It looks good. Oh.
All the cold water you want. The little weights.
Yeah. I think these are enough, right? 신난 데이빗. 너무 좋아요. 헬스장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수건도 줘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만족! Let's go!
Because
여러분, 저는 혼자서 세비야 대성당을 갈 거예요. 부모님은 피곤하다고 자러 들어가셨고, 저는 나와서 좀 혼자 구경하려고 나왔습니다. 데이빗은 gym 간대요. Gym, 헬스장 운동하러. 그래서 저 혼자 좀 둘러보려고 나왔어요. Outfit check. 제 신발 어떤가요? <laughs> 쌤이다, 쌤이. <laughs> 너무 좋아요. 대성당 갑니다. 대성당. 이따가 여기 근처를 와봐야겠어. 너무 이쁘잖아, 거리가. 아, 여기가 내가 바로 바라던 그 거리. 봐보세요. 여기 너무 이쁘죠? 대성당이다, 대성당. 와, 진짜 이쁘다. 우와. 아, 안 돼. 와, 진짜 이뻐.
예쁘죠? 차도 지나가요. 여러분, 제가 scam을 당했습니다. 성당에 제가 들어가려고 세비야 성당, 대성당 티켓을 샀거든요. 근데 공식 official 웹사이트가 아니고 제일 첫 번째로 뜬 웹사이트에서 티켓을 구입했는데 그게 보니까 거의 3배나 비싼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부킹하고 깨달았어요. 아닌 거를. 아쉽게도 들어가려고 또 했더니 보니까 어깨를 감싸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민소매를 입고 있잖아요. 민소매를 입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옷을 급하게 갈아입고 다시 가려고요. 어차피 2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걸어서. 그래서 빨리 옷 갈아입고 다시 가려고 합니다. 원래 티켓 가격이 13유로 정도 하는데 35유로에 샀어요. 바보 같아. 아무튼 빨리 옷을 갈아입고. 아, 성당이 너무 이쁜데?
안에는 안 들어가?
이게 오렌지 트리야, 엄마 다.
오,
이게 다 오렌지 나무야.
와.
너무 예쁘지?
안에는 안 들어가?
안에 들어갈 거야. 여기가 밖이야. 저기 안에 있어. 엄마 여기 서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그 빨간색도 이쁘네.
예쁘지?
응.
이건 얼마야?
이거 한 18,000원?
비싸구나.
이것도 이쁘다. 나는 이것도 이쁜 것 같아.
어디?
파랑 색깔.
사줄까?
아니, 난 필요 없어. <laughs>
안 돼, 너도 다녀야지.
우와, 진짜 많다. 짜라란. 4개나 샀지롱. 엄마 찬스.
Reina de mi vida, reina de mi amor, pasando por el parque yo te vi.
Yeah, they have pasta, chef,
Perfect. Gnocchi.
deep fried, homemade.
You have gnocchi.
밖에 앉자, 저기 그늘에.
Just go sit at the front, I think.
Over there.
This is a nice place to have dinner, Mum, isn't it? Good choice that you found it. It's under the trees, birds singing.
They are so cute.
얘네들 어디 가?
귀엽다. 이제 가.
얘네들 어디 가? 끝난 거야?
어. 저희 식당 왔어요. 여기 아무 데나 앉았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쌍그리아 존맛탱.
Mm.
Cheers.
Are you looking forward to the flamenco dance? Or as you call it, the flamenco?
Yes. 대박이야.
Beautiful.
Gracias.
Yes. That's mine over there, then.
이것도 뭐야?
이거는 베이비 건데.
We should probably order another plate. Should we order? Don't like lamb.
거기 냄새가 난다.
Tell your parents they can eat.
여기는 원래 돼지고기 냄새가 나.
And you tell your parents to help themselves to this, okay?
이거는 뭐야? 감자튀김. 이것도 먹어, 엄마.
Mm.
이건 어때? 문어? 아, 너무 크다. 일부러 짜게 해주지 말라 그랬는데.
Look at this guy. Oh, so hot.
문어 너무 맛있는데? 짜. 감자랑 먹어.
짜. 문어가 짜.
저희 이제 저녁 먹고 플라멩고 댄스 보러 갈 거예요. 저희가 예약해놨거든요. 그래서 7시에 시작해서 지금 30분 전인데 가서 일단 자리 먼저 맡아놓고 볼 예정입니다. 가봅시다.
플라멩고 여기에요. 7시랑 한 8시 반? 이렇게 두 개의 쇼가 있는 것 같아요. Yes, I booked here.
Seven? Together, right?
Yeah, we all together.
Okay, we open in 10 minutes, as is free sitting if you want to wait.
<laughs> I hope not. But they always get
앞자리에 앉음. 게이득.
cover myself up.
<laughs>
You got to ask them if you can do the photograph here.
여러분, 플라멩고 무조건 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완전 완전 짱. 저는 여기 거 봤거든요. La Casa del Flamenco. 근데 여기 무조건 안 가도 다른 데 가도 다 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좋았어요. 저 진짜 짱. 한 시간이 진짜 5분같이 순삭으로 가요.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스페인 광장을 갈 거예요. 지금이 8시거든요. 그래서 좀 쉬다가 스페인 광장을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카메라 켜볼게요. 스페인 광장 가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밤, is it 8 o'clock?
9, 8:23.
8:23. 거의 8시 반인데 아직도 날이 이렇게나 밝습니다. 이게 9시 반, 아니 8시 반 실화냐? 스페인 광장 가서 둘러보고 올 거예요.
I know. I want
이제 먹어.
milk chocolate.
In apple?
Gracias.
맛있어, 엄마?
This one is broken. I'm going to throw it away. Do you want the cookie?
Sure. You want to?
No, I'm good.
An extra cookie?
<laughs> No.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for asking, though.
<laughs> 맛있어?
이거 빨리 녹겠다.
여기도 가져가. 이것도 가져가.
아빠, 아빠.
수저로.
한 번만, 한 번만 먹어.
아, this one? <laughs> It's uncomfortable.
I bet it is uncomfortable because,
Oh, really?
<laughs>
I mean, it's hard.
이거 은지 거 먹어, 이거.
Ah. Mmm. So good.
오, 조심해야 돼.
가져가, 가져가.
떨어질라 그래.
가져가, 가져가.
Man. Kathy.
Is it Korean?
Yeah, she's Korean, I'm sure.
너 빨리 먹어야 돼, 녹아, 너.
알겠다. 꽃들이 저기 무슨 나무일까?
여기서 하나 찍어주라.
응. 아, 근데 이걸 쳐놔서 너무 못생겼다, 지금.
어디야? 이게 어디야?
여기가 스페인 광장.
저 뭘 쳐놨다고.
여기 무슨 music 페스티벌 한다고 해놓은데, 아이, 너무 별로다.
그러니까.
이쪽 보면
이렇게 원래 이게 싹 없어가지고 너무 이쁜데 이게 지금 망쳐놨네.
뭘 하구만,
당신 이거 봐봐.
전경을 망쳐놨어.
그냥 여기서 찍으면 돼.
Oh, very nice. Oh my god. Don't breathe. 밤 10시에 먹는 쌍그리아.
I'm only gonna have half.
예.
Non lo so perché mi stavo tornando indietro. Ti ha fatto due moini, tu ti sei sciolta come una baccalà.
So good.
No, sì. Qua non la usano sta.
우와, 너무 이쁘다. It's beautiful.
Very nice at night.
Yeah.
Maybe I'll get in front of it.
Wow. 너무 이뻐요.
데이비드. <laughs> 저희는 이제 호텔로 갑니다. 쌍그리아 한 잔이랑 맥주 한 잔 마시고 가요. 밤 10시가 넘었는데도 여기는 사람으로 가득합니다. 다음날 아침.
We can get her something else. We can get her that, plus maybe something else.
Okay.
Coffee good, isn't she?
It's okay.
Mine was good. I ordered another one.
Did you order more?
저 이제 알카사르 갑니다. 알카사르가 이슬람 사람들이 만든 궁전인데 엄청 크거든요. 화려하고. 그래서 오늘은 거기를 가볼 예정입니다. 지금 거의 다 왔어요. Is it here?
Where? It's here. That doesn't. That looks like a Spanish government building, that.
Really? One second.
이제 막내 이모가 방에 있어.
Yeah.
It's this one. How to get in there?
마요르카에서 먹으라고.
Ah. What are you talking about?
Alcazar is a whole of this.
Oh, you have to go all the way around. Probably all the way around.
아, okay. Go straight.
Hold on.
이제 내려가기 전에 다행이야.
전에 뺐어. 다행이다. <laughs>
그래도 삼성에서 맺고 내가 차 사는 데서는 엄마 신경 안 써. 알아서 하라 그래. 그거는. 왜냐면
그러네. 애기들이 없네.
애기들이 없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저
어머나.
So you never got paella?
한국에서 많이 먹었나?
Yeah, I did lobster rice.
당신은 발견 같구만.
나 그래가지고 여기 오니까.
It's a special one.
응, 좋아, 편해.
It.
Well, I guess you all have the lobster rice that one night, so.
Wow. Yeah.
그 양고기.
No, I'm not full.